아, 12시야. 갓생 살고 싶었는데. <laughs> 일단 일어나 볼게요. 지금도 늦지 않았어. 갓생 let's go!
잠깐만. 아, 나는 왜 나는 항상 늦는 거야? 야, 이거 그냥. 아, 잠깐만 여기. <laughs> 오케이. 아, 좋아, 좋아. 아, 힘들어. 아, 나 22살 임땡땡. 방금 그 오프닝 되게 오랜만이다. 아, 잠깐만. 야, 내 옷이 여기 있어. 어디 가셨어요? 제 옷 어디 가셨어요? 아, 빨리 나와주시라고. 아, 지금 장난치는 기분 아니시라고. 아, 3,000원, 3,000원. 여기 박스 있는 거 다 3,000원. 네, 장사 접어요. 아니, 오늘은 여자 놀이를 할 건데 오늘은 정말 특별한 친구를 만날 거거든요. 대학교 와서 1번으로 사귄 친구. 또 한 명은 너무 신기한 게 에타에서 만났어. <laughs> 너무 잘 맞아서 지금까지 우정을 변치 않고 forever 중인 미녀들을 만나러 갑니다. 저희의 오늘 꾸밈 정도는 한 4.5단계 정도 하기로 했기 때문에 오늘은 4.5단계 코디. 아, 바로 가볼게. 나 지금 시간 벌써 말하느라 6분이 지났어. 아, 오늘 약간 블라우스 약간 이런 거 입어볼게요. 이거 한번 입어볼 건데, 근데 이거 입기 전에 나시를 입어줄 건데 사실상 이미 입어버려가지고 정보 이거예요. 이거 위에 입어줄게요. 아, 무시해주세요 그냥. 근데 이거 사실 그거다?
제가 대신 입어줬으면 하는 거 콘텐츠 했을 때
어떤 임자분께서 이렇게 추천해준 건데, 아, 예뻐가지고 따로 갖고 왔잖아. 아, 이거? 아, 요거에 이게 아니 말을 똑바로. 자, 그 다음 바지는 아, 잠옷 아니시고 아빠 바지 아니시고 할아버지 바지 아니시고 요즘 이거 유행이시거든.
아, 여보세요.
아, 근데 이거 좀
이것도 아쉬워요.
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거 끈 있거든요. 끈이 이렇게 두 개가 있으면 그 시기 하니까 그 시기에 넣어줘.
살짝 이런 느낌.
아, 바로 그냥 여름이세요. 다리 개 길어 보여. 키 개 커 보여. 아, 시간이 없어. 아, 근데 오늘 약간 머리도 하고 머리도 하고 머리도 하고. 아, 뭔 소리야 이게. 일단은 머리를 좀 해보고 올게요. 어떤. 아니, 그래서 사실 친구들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이라 선물도 좀 챙겨줄게요. 이거. <laughs> 자, 이렇게 챙겨주고. 자, 내 가방은 가방 이거밖에 없긴 해. 아, 이게 제일 무난한데 여기에 노트북이 들어갈까? 어때? 아무튼
여자 꾸민 한 4.5단계.
이거 한번 애들 주러 가볼게요. 너네 4.5라며.
아니 이거 4.5 아니야? 옷이 그냥 원피스 하나라서 4.5라고 지금 주장하고 싶은 거 같은데 이거 5야.
어, 맞아.
아니
이거 5야.
나도 나름 꾸민.
이거 5야. 아, 네 옷을 봐. 이거 우리 아빠가 입어.